여러분은 마음이 뜨거워질 수 있는 일을 하고 계신가요? 내가 이것을 하지 않으면 여한이 남겠다. 이것은 내가 꼭 해야만 되겠다. 이 일을 우리가 소명이라고 고백하게 되죠. 내 마음을 뜨겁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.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일하고 같이 밥을 먹고 같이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내 주어진 생에서 할 수 있을 만큼 불태울 수 있으면 되겠다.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루하루 가는 것이죠. 거리에서 살고 밖에서 사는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고 또 주의 사랑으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일, 밭을 갈면서 하나님의 동산을 일궈가는 바깥, 바깥 양반을 어, 뭐 하라 그랬지? 아, 됐어. 바깥 양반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